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평화를 빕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으로 온 나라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요. 하루빨리 이 위기를 극복하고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또 환자들에게는 치유의 은총을, 이를 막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는 정부 당국과 의료진에게는 힘을 주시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8일 사순 제2주일 마태오복음 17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사순시기 둘째 주일에 듣는 복음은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에게 선생님이 말을 건넵니다. 얘들아, 여기 그릇에 선생님이 맛있는 초콜릿을 담아둘 거야. 선생님은 잠깐 나갔다 올게. 원하는 친구들은 하나씩 먹어도 좋아. 하지만 선생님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린 친구들은 2개씩 줄게.
아이들은 두 가지 선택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만약 한 아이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이 돌아와서 안 주면 어떻게 하지? 다른 친구들이 하나씩 다 먹어버리면 선생님도 두 개씩 줄 수가 없잖아? 차라리 지금 하나라도 먹는 게 좋지 않을까? 하면서 덥석 먹으면 다른 친구들의 마음도 흔들리게 되겠죠? 하지만 끝까지 선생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린 친구들은 결국 두 개의 초콜릿을 먹게 됩니다. 무언가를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내적인 힘이 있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길을 떠납니다. 크게 탐해보는 거죠. 바오로 사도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창조 이전부터 우리에게 주신 은총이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예수님 안에서 드러났다고 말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수난 예고를 듣고 난 후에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듣습니다. 하지만 베드로 사도의 말씀이 우리의 숨은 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너무 멀리 가시지 말고 그냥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도 적당히 하고 싶은 그런 마음 말입니다. 끝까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의정부 교구 최재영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